안녕하세요. 돈키호테야생화입니다. 오늘은 중고분이 다 완판됐어요. 그래서 3탄으로 다시 또 올려드리려고 해요. 1번서부터 5번으로 했는데 2탄도 또 1번, 5번 하니까 헷갈려서 오늘은 6번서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동백이 이제 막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요거 6번이에요. 6번 사각분도 있고요. 분재 조그만 거 심은 거, 이거 영국 분꽃 요런 거 이제 조그만 데다, 요런 조그만 데다가 심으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요런 분들은 1번 분인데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영국 분꽃 같은 거 두세 개 같이 모아서 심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사각분도 있고요. 지금 이제 성게야광 같은 것도 여기다가 심으면 되게 예뻐요. 이런 데다 심고요. 지금 요거는 세분이에요. 세분을 제가 중고분만 드리기 그래서 세분 큰 거를 하나 넣었거든요. 그런 거 있어요. 그리고 요런 것도 뭐 마삭줄 같은 거, 요렇게 마삭줄은 단풍이 예쁘잖아요. 목대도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긴 분, 조금 긴 분에다가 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6번이에요. 이렇게 해서 좀 이제 하나씩 더 넣은 것도 있고요. 10개 기준으로 하는데 10개에서 1개 더 들어가고 뭐 2개 더 들어가고, 제가 마음이 약해서 몇 개 조그만 것들은, 작은 콩분들은 몇 개씩 더 넣습니다. 요거 6번이고요. 요거는 지금 7번입니다. 요거 분재분이에요. 그런 거 다 심으시면은 요거는 다 물때들은 닦으면 다 닦아져요. 이렇게 큰 분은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각분도 저렇게 있고요. 요것도 이제 큰 분이에요. 큰 분인데 요거 이제 5, 6만 원씩 나가던 분인데 제가 새 거로 하나 넣었어요. 이렇게 이제 분홍 꽃댕강, 흰 색깔 꽃댕강 2만 원짜리 있죠? 요런 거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각분 요런 것도 있고, 요게 7번이에요. 작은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7번이요. 요거 7번. 7번도 너무 좋죠? 아주 세분도 있고, 요런 거 나무 종류 요번에 구입하신 거 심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8번입니다. 8번도 세분이 두 개나 넣었어요. 사각분 있고, 요런 짜보 같은 거 심으시면 조그만 콩분에는 이렇게 작은 분에는 그렇게 작은 거 짜보 같은 거 심으시면 괜찮습니다. 8번이에요.
이렇게 철쭉 종류 심어도 괜찮죠? 아젤리아 종류가 나무 꽃 좋으니까 이런 거 심으시면 좋아요. 분 되게 좋습니다. 큰 분도 지금 5만원 나가는 거, 5, 6만원 나가는 것도 두 개 넣었어요. 이렇게 하고 요거 두 개 값인데 요런 거는 다 서비스로 나가는 거죠. 이렇게 8번 있고요. 9번입니다. 9번도 작은 화분, 납작한 분에 요런 거 이제 영국 분꽃 같은 거 심어도 되고요. 분재 같은 거 심으면 너무 깜찍하고 예뻐요. 요것도 이제 큰 분 서비스 분이 요거 이제 새로 저기 중고가 아닌 새 거가 두 개 들어갔어요. 요런 거 이제 무늬 만병초잖아요. 무늬 만병초 같은 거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새 거도 두 개 들었고, 요런 거 이제 와인컵 지손이가 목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목대 있는 거 요렇게 작은 데다가 목대를 올려서 심으시면 되게 멋있어요. 요 분에다가 긴 분에다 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늘어지니까. 와인컵 지손이 좀 늘어지잖아요. 이렇게 해서 9번. 지금 10개는 더 되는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정도 되네요. <laughs> 이렇게 세분 2개 하고 나머지 이런 식으로 해서 몇 개 더 드립니다. 9번입니다. 요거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도 이렇게 납작한 분도 있고요. 조그만 요런 분들도 있어요. 요런 것들을 마삭줄 늘어지는 거 그런 거 심으시면 돼요. 세분 요거는 수제분 이제 여주 거 요런 거 중국 거 요런 거거든요. 요런 거 세분 2개 들어가고요. 요거 10번이에요. 요렇게 납작한 곳에는 드래곤 같은 거 심어도 되게 예뻐요. 꽃대가 쭉쭉 올라오니까 요런 거 심으셔도 드래곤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납작한 분에다가 요건 10번입니다. 이런 거 이제 분홍색 댕강 같은 거 요렇게 대가 약하니까 요런 분에다가 심으면 분재처럼 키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11번입니다. 11번이요. 지게울 분도 있네요. 요거 지게울 분이에요. 이런 거 선 좀 높아서 그렇고요. 요거는 수제분 이렇게 있고 작은 콩분 같은 것도 이렇게 몇 개 더 넣었어요. 그리고 사각분이 있어요. 요런 사각분에는 분재 같은 거, 소나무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심으면 엄청 예쁩니다. 이렇게 11번이요. 마지막으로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은 이렇게 이제 작은 것들 많이 모아놔서 13개 정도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물때들은 다 닦으면 닦아지니깐요. 이렇게 수제분이라 이런 것도 이제 작은 것들 분재 작은 것 심을 데가 없잖아요. 작은 거 그런 거 분재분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심으시면은 아주 깜찍하고 예쁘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엄청 예쁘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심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분에도요. 목대가 좋은 거 동백 같은 거를 이렇게 심어도 되게 괜찮아요. 물은 좀 자주 줘도 뭐 마사 우리 야생토로 심으면 물 자주 주면 썩지도 않고요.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분도 저런 거 심으시면 좋아요. 요거 6번이요. 세분이 저렇게 큰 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만 사셔도 6만원 그 정도 되니까 요거 10만원이면 지금 6번서부터 12번까지 다 10만원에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제가 서운해서 하나씩 더 넣었어요. 11개 들어간 거 있고 12개 들어간 거 있고 그렇습니다. 요거 6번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는 7번입니다. 이렇게 중고 화분이라서 제가 좀 너무너무 죄송해서 이렇게 세분을 한 개, 두 개 이렇게 더 넣어드렸어요. 세분도 있어야 될 것 같아 갖고 너무 이제 죄송해서 중고분을 판매한다는 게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요거 7번이에요. 요런 거 이제 꽃댕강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성게야강 심어도 예쁘고요. 요거는 7번이고요. 8번. 8번도 아우 요 분 예쁘죠? 다 세분이에요. 세분 2개 넣었어요. 새거 2개 넣고 나머지 이렇게 작은 것들 몇 개씩 더 넣었어요. 요거 9번입니다. 9번도 새 화분이 2개 들어갔어요. 이렇게 만병초랑 같이 무늬 만병초랑 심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10번이요. 10번도 새 거가 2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골고루 들어갔으니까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저런 작은 분이 심어 놓으면 예쁘더라고요.
이거 11번이요. 11번. 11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11번이고요. 마지막 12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제 11번하고 12번은 중고분이 많이 있어서 2개, 3개 뭐 이렇게 더 넣어드렸어요. 작은 분들이라서 제가 몇 개씩 더 넣습니다. 그래도 작은 분이라도요, 심어 놓으면 너무너무 예뻐요. 분재분이라서 이런 거 이제 심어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12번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동백 종류가 지금 이제 막 피려고 그러는데 꽃은 아직 안 폈어요. 핀 것들은 자꾸 손님들이 이제 꽃이 예쁘니까 피면 가져가시고 피면 가져가시고 그래서요. 지금 이제 아직 방송은 안 했지만 요거 이제 다시 한번 동백들 예뻐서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동백들이 지금 막 이제 얼굴을 보여주려고 이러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분들이 지금 이제 꽃이 올라오면 아까 콩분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작은 분에도 이렇게 이제 목대 좋은 거로 이렇게 심어 놓으면요 엄청 예뻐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완성품도 몇 가지 있는데 다시 한번 또 방송 한번 할게요. 완성품 또 찍어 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동백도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분들이 아주 나무들이 좋아서요. 요거 작은 분에도 엄청 멋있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카파 앵초도 밥이 좋아서 앵초 종류 먼저 12월달 중순에 방송한 거 있죠? 그거 보시고 다 주문하시면 돼요. 카파 앵초, 영국 앵초, 누비 앵초, 3단 앵초, 앵초 종류 다 있어요. 해바라기 앵초도 있고요. 히말라야 앵초도 있고 돌앵초도 있고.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먼저 영상 보시고요. 주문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중고 화분인데도 이렇게 선뜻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도 이제 중고 화분들은 닦아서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너무너무 죄송하죠. 아무래도 쓰던 물건을 이렇게 판매한다는 게 너무 죄송하지만 예쁘게 좀 잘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돈키호테야생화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크리스마스 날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